아, 네, 안녕하세요. 정광악기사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psr s 구칠공 여기 이제 중고가 다시 입고가 되어서 어, 다시금 오늘 날짜로 영상을 찍어 드립니다. 자, 요거 같은 경우, 경우는 <clears throat> 요 사용하시는 분이 어, 피에이 천 교환에 가시면서 이제 위탁이 나온 건데, 요 악기 자체 어, 본인이 뭐 친구가 이제 삼십만 원 주고 유에스비를 샀다고 해서 그 유에스비까지 같이 가지고 오셨습니다. 어, 지금은 다시 포맷 해갖고 저희가 이제 세팅을 다시 해놨고, 그 예, 유에스비 삼십만 원짜리 주고 사셨다는 그 유에스비를 친구분한테 얻으셨다는데 그것까지 같이 해서 드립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요거 쓰시기 편하게끔 뭐 앞서 영상에도 다, 어, 제가 어, 영상을 찍어 드렸지만 여기 쓰시게끔 편하게 세팅 해놨고, 어, 뭐 받으시는 분들 다른 거 하실 거 없이 일 번부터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에 리듬과 음색 별도로 이렇게 같이 해서 넣어놨고, 이 원터치 세팅까지 다 쓰실 수가 있으십니다. 뭐 친구분한테 받으셨다는 유에스비 원하시면은 그거 꽂아서 또 쓰실 수가 있으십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요거 영상 앞에 이제 사진도 찍어서, 어, 해놨지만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스피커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 건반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뭐 시리얼 번호 다 있으니까 확인해 보셔도 되시고, 어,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프리즈 기능이 있어서 처음 쓰시는 분들도 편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.
자, 이런 식으로 이제 리듬과 음색 같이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쓰시는 분들, 어, 요거 몇 번만 눌러보시면 요게 어떤 리듬에 어떤 소리가 들어가 있다는 거 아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자, 사용 편하고 상태 좋고 하니까, 어, 구칠공 기다리셨던 분들은 요거 쓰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제가 이제 요 다음 편으로는 카시오 거 영상 한번 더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